어, 하여튼 우리 자랑스러운 우리 고창 군민 여러분들 이렇게 함께해서 아주 기쁩니다. 우리 정기수 노인회장님을 비롯해서 어르신들 또 우리 기관 사회단체장님들 다 함께 이렇게 고창의 미래를 위한데 많은 관심 갖고 동참해 주신 점에 대해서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어느덧 그 여러 가지 부족한 점이 많은 그 유기상 군수가 민선 칠 기의 막중한 군정 책임을 부여받은 지 백 일 동안이 지났습니다. 백 일 동안 내가 숨가쁘게 제가 민원 현장에서 국민 속으로 들어가서 들었던 그런 민원 말씀들을 구체적으로 정책화하고 공약화하고 이것을 다듬어서 실행 가능한 고창군의 비전으로 정책으로 만드는 작업들을 저희 내부적으로 티에프팀도 만들고 각 과에서 우리 직원들께서도 열심히 하고 또 관련 분야 전문가들 모시고 또 여러 번 부문별 토론회를 거쳐서 민선 백 일을 맞이해서 일단 국민들께 오늘 보고를 드리고 국민들께서 요청하신 사항을 앞으로 이렇게 추진하겠습니다. 오늘 보고도 드리면서 우리 식견 높으신 우리 국민 여러분들의 여론 또 뜻을 담아서 다듬어 나갈 계획입니다. 그래서 오늘 국민들께서 주시는 귀한 의견을 여기에 반영을 해서 우리 사 년 동안 줄기차게 내려갈 그런 공약으로 확정을 해서 저희가 공표도 하고 또 민간의 선거 공약 감시 기구인 매니페스토 그쪽에서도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듬어진 공약에 대해서는 앞으로 국민들과 함께 추진해 나가야 할 사업이기 때문에 국민평가단도 구성해서 같이 가겠습니다. 저는 국민들께서 저한테 주신 여러 가지 목소리를 종합해서 농생명, 문화관광 이 두 줄기를 살리는 게 국민들의 뜻이다. 그리고 앞으로 고창이 백년 천년 먹을거리 줄기가 된다. 이런 확신에서 농생명 문화 살려 다시 치솟는 한반도 첫 수도 고창으로 고창에 나아갈 깃발을 걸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우리가 유엔이 지정해준 유네스코 고인돌 문화유적, 또 봉덕리에 있는 우리 마한왕릉, 공음 칠항리에 있는 마한왕릉, 이런 것을 보면은 문명사적으로 세계 최고의 문명을 가졌던 게 바로 우리 고창이고, 세계 최고의 문명을 만들었던 분들이 바로 고창의 우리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머니, 할머니들입니다.
그래서 이 자랑스러운 고창의 수도였던 기억을 이 시대에 다시 챙겨서 우리 손으로 우리가 만드는 대한민국 수도를 만들자, 그런 깃발로 군정 지표를 농생명 문화 살려 다시 치솟자, 한반도 첫 수도 고창을 위해서. 그리고 다시 치솟자는 의미는 옛날에 우리가 이미 문명사적인 수도였기 때문에 다시 한번 수도가 되자. 그리고 우리 고창의 땅 이름이 높을 고자에다 빛날 창자, 높고 빛나는 고장입니다. 높고 빛나라 하는 것을 한글로 쓰면은 치솟아라, 아, 이런 뜻이 된다고 해서 국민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을 들어서 군정 지표를 그렇게 정했고, 가장 큰 산업의 기둥을 이 농생명 문화 두 가지로, 농생명 식품산업과 역사문화 관광이라는 두 가지 커다란 솥을 만들어서 앞으로 백년 천년 고창의 먹을거리가 될 수 있도록 그런 꿈을 꾸고 있습니다만은, 이러한 꿈은 유기상 군수 혼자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에는 사람들이 할 수 없는 일이 없게끔 사람의 열정과 의지에서 됩니다만은 혼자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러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고창을 사랑해 주시는 고창의 어르신들, 고창을 누구보다도 잘 아는 고창 전문가들, 위대한 우리 고창 의향정신, 정의로운 고장, 의병의 고장, 독립운동의 고장, 동학농민혁명의 성지, 이러한 정의로운 고향을 지켜오신 정의로운 국민들께서 함께하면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고창의 힘을 하나로 모으기 위해서 자랑스러운 고창 국민운동을 줄기차게 호소를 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고창을 사랑하고 자랑하고 자긍심을 갖고 살아가자. 그리고 긍정의 힘을 만들기 위해서 칭찬하고 격려하고 박수 쳐주시는 국민들이 되어주십시오 하고 호소를 드립니다. 그래서 그런 뜻에서 고창이 하나가 되려면은 남의 잘못을 손가락질 하기보다는 박수를 쳐주는 그런 국민들, 그런 문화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계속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우리가 어차피 살고 있는 고향인데 우리가 한반도 수도였다, 이렇게 자연환경도 좋다, 고창이 자랑스럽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은 훨씬 더 고창을 사랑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치적으로도 어차피 선거직들 뽑아주셨으면 도의원, 뭐 군의원, 군수를 비롯해서 선거직들도 잘한다 잘한다 해주셔야 더 잘할 수가 있습니다. 그 예술인들도 추임새를 많이 주시고 박수 쳐주셔야 더 좋은 공연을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훌륭한 공연을 보시려면 무대에 올라가 있는 분들한테 많은 박수를 주시고 존경심을 보내면은 좋은 공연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임 군수님들께서 민선 시대의 초석을 잘 닦으셨습니다. 이호종 군수님, 이강수 군수님, 박우정 군수님, 그 시대에 맞는 일들을 열심히 하셨고 많은 치적을 쌓으셨습니다. 그래서 이분들도 어 여러 가지 공과도 있으시겠지만은 업적이 훨씬 큽니다. 공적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전임 군수님들에 대해서는 공적만을, 칭찬만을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좋겠고, 군정에 대한 아쉬움이랄지 예, 채찍질하실 일 있으면은 현직 군수인 유기상 군수에게 모든 책임은 물어주시고 어, 저를 꾸짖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고창 사랑하기입니다. 이왕이면은 사람 쓸 일 있으면 고창 사람 먼저 써주시고, 고창이 지금 인물고장에서 해방 이후에 국무총리만도 한 세 분이 나오셨잖아요. 지금도 국회의원이 일곱 분이나 돼서 전국 최고입니다. 어쨌든 사람은 큰 인물을 키워놔야 오랫동안 우리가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사업은 한 번 따면 일회용이지만 큰 사람은 한 번 만들면 영원하게 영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 키우는 운동, 이왕이면 고창 사람 써주는 운동, 그리고 지역 기업들, 지역 상품을 애용하기 운동을 제가 계속 호소드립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막걸리 드실 때 고창 막걸리, 고창 소주, 또 보리로 만든 아락 소주, 그리고 고창에서 나오는 많은 식료품, 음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창 분들이 먼저 고창 기업들 생산품을 애용해 주셔야 밖에 사람들한테 홍보도 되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추석 상품으로 재경 고창 국민들께서, 우리 김광중 회장님이야 회원님들께서 고창 농산물 팔아주기로 메론을 오천 박스를 사주시기로 했는데, 우리 국민들께서 애향심이 열정이 넘치셔가지고 두 배를 팔았습니다. 그래서 약 삼억 원 가까운 만 박스 가깝게 팔아주셨는데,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이제 가을에 김장 위해서 절임 배추도 계속 팔아주시고 고창 농산물 홍보에 앞장서신답니다. 그래서 서울에서 이렇게 하니까 또 부산에서도 우리 고창 국민들께서 이번에 금정구에 의해서 여러 가지 농산물 팔아주기도 하셨고, 우리 자매결연 도시들에서도 같이 협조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 긍정의 에너지로 고창 지역경제 살리기, 지역 상품 팔아주기, 홍보하기 앞장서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나눔과 봉사의 기부운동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전 고창 어르신들께서 자식들 키울 때는 돈 벌어서 남 줘라, 배워서 남 줘라 이렇게 가르치셔야 자식들이 대대로 복받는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눔과 봉사와 기부는 받는 사람도 좋지만 주는 사람이 더 기분이 좋고 고창 군민들이 더 품격이 올라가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수도의 군민이 되셨으니까 수도의 군민으로서 성숙된 의식이 필요할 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고창의 모든 사업 제안을 하실 적에는 오늘 이제 토론회도 하고 늘 고창군을 위해서, 고창군은 이제 민선 칠 기는 군민이 군수인 시대입니다. 여러분들 군민들 대표는 군수들이 다 군민들이기 때문에 국민들의 의견을 들어서 국민들이 결정하고 국민들이 함께 사업을 추진할 그런 행정 체제를 만들려고 합니다. 울력 행정을 꼭 하겠습니다. 그래서 국민들께서 주시는 의견으로 정책도 확정하고 추진하고 평가하고 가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나의 기준이 군청에게 군수에게 뭘 요구를 하실 때는 나도 좋고 남도 좋고 고창군도 좋은 이런 제안을 해주셔야 수도 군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만 좋고 이웃들 해롭고 고창군에 해롭고 이런 제안은 삼가주셔야 고창군이 더 좋아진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랑스러운 고창 국민운동에 동참을 해주시면 어 제가 상머슴이 돼서 가장 낮은 자세에서 국민을 섬기겠습니다. 지금 이 초심을 변치 않고 군수를 그만두고도 그래도 일 잘했다 소리 들을 수 있게끔 하여튼 분발해서 분골 쇄신해서 이 부족한 저를 군수로 뽑아주신 국민 여러분들께 보답할 수 있도록 우리 팔백여 군청의 일 잘하는 우리 공무원들과 함께 혼신을 다해서 국민 여러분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노력하겠다는 말씀 드리고, 아무쪼록 오늘 고견을 주셔서 좋은 공약으로 마무리되기를 간청드리겠습니다. 함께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